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둠 다크 에이지는 오월 십오일에 공식 출시되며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 콘솔 플랫폼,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스팀 플랫폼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최근 데이터 마이닝 블로거가 이 게임의 용량과 사전 로드 시간을 공개했습니다. 둠 다크 에이지의 필요 용량은 팔십사 기가바이트이며 사전 로딩은 오월 십삼일에 활성화됩니다. 고급판 아트 앨범의 용량은 십칠 기가바이트이며 사전 로딩 및 재생은 이 일 전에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닌텐도가 제출한 법원 문서에 따르면 닌텐도는 공식 출시를 앞두고 스위치 이에 대한 세부 정보를 유출한 액세서리 제조업체 Genki를 상대로 법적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닌텐도는 스위치 이 주변기기 제품을 아직 출시하지 않은 것과 관련해 Genki를 상표권 침해, 허위 광고, 불공정 경쟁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일월 씨이에스에서 Genki는 스위치 이 콘솔이 정확한 물리적 모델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여 논란을 일으켰지만 그 모델은 그 달 말이 되어서야 공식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Genki가 비공개적으로 전시한 모델은 당시 유포되던 스위치 이 유출 정보와 일치했는데 여기에는 자석식 조이콘 이 핸들 분리 시스템과 콘솔 크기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Genki의 스위치 이 모델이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고 닌텐도의 법무팀이 Genki의 부스를 방문해 질문을 던졌고 Genki는 이후 전시가 끝나기 하루 전에 부스에서 철수했습니다. 몇 달 후 양측 간의 갈등은 법적 문제로 확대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 중부 지방법원에 제출된 소송 문서에 따르면 닌텐도 오브 아메리카는 Genki를 공식적으로 고소하여 씨이에스에서 스위치 이 모델을 전시함으로써 허위 광고, 상표권 침해 및 불공정 경쟁을 저질렀다고 비난했습니다. 닌텐도는 스위치 이 출시 전후에 Genki 씨이오 에디 차이가 소셜미디어에서 한 발언과 회사가 주변 기기를 홍보한 것이 상표권 침해에 해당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간단히 말해 닌텐도는 Genki에게 스위치 스위치 액세서리의 홍보, 판매 또는 광고를 즉시 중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소송에서는 또한 Genki가 닌텐도가 스위치 이와 마리오 카트 월드 등의 게임의 출시일을 정식으로 발표한 날인 사월 이일에 자사 액세서리를 홍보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Genki 직접 회의 영상을 공개했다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이 사건은 법원의 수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밸브가 이 시리즈의 새로운 게임에 대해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최근 소문에 따르면 이 게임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한 게임 플레이 프로세스를 달성했으며 올 여름에 공식 발표되고 겨울에 공식 출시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추측은 밸브에 대한 소식을 유출한 것으로 유명한 타일러 맥비커가 최근 라이브 큐 앤 에이 세션에서 밝힌 내용에서 나왔습니다. 그에 따르면 게임은 이제 전체 프로세스 시험을 위한 조건을 갖추었으며 현재 고급 게임 테스트와 최적화를 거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올해 안에 공식 발표 및 출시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추측했습니다. 맥비커가 생방송으로 올린 몇 시간 분량의 콘텐츠 외에도 최근 밸브가 집중하고 있는 작업에 대한 다른 단서도 있었습니다.
삼월에 밸브의 콘셉트 아티스트인 예브게니 에브스트라틴은 씨지 보이스 팟캐스트에서 밸브가 Half-Life 삼를 개발하는 동안 자신도 세트장에서 작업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같은 달 밸브의 또 다른 소식통인 게이브 팔로워는 이 게임이 고든의 모험의 마지막이 될 것이라고 밝혔는데, 이는 전설적인 게임 시리즈가 아무런 서스펜스 없이 끝날 것임을 암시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소문 외에도 네티즌들은 일반적으로 데드락과 도타이의 주요 업데이트에서 Half-Life 삼의 코드명 에이치엘엑스로 여겨지는 코드 참조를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소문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Half-Life 삼이 살아남을 것이라는 희망을 줍니다. 맥비커는 라이브 방송에서 에이치엘엑스 프로젝트는 Half-Life 알릭스와 같은 브이알 게임이 아니며 포함된 절차적 생성 기능은 지형 구축이나 로그라이크 메커니즘에 사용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기대치가 너무 높아지기 전에 Half-Life 이가 출시 이십 주년을 맞았고 밸브가 후속작에 대해 아직 공식 확인을 하지 않았다는 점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지티에이 육의 출시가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육일로 연기되었다는 소식에 글로벌 게임 커뮤니티는 집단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외신 PCgamer는 피씨 플레이어들이 이 작품을 경험하려면 이천이십칠 년 말이나 심지어 이천이십팔 년 초까지 기다려야 할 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즉, 콘솔 버전의 출시 간격이 최대 이 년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전에 Take-Two는 이 게임이 이천이십오 년 가을에 피에스파이브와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 플랫폼으로 출시될 것이라고 발표했지만, 첫 번째 예고편이 공개된 이후로 락스타는 피씨 개발 계획을 전혀 밝히지 않았고 이 버전은 시작 라인업에서 명시적으로 제외되었습니다. 피씨 플레이어들의 우려는 근거 없는 것이 아닙니다. 전작인 그랜드 테프트 오토 오는 콘솔에서 처음 출시된 후 십구 개월 만에 피씨로 출시되었습니다. 콘솔 우선 전략은 락스타의 일상적인 관행이 되었습니다. 업계 분석가들은 세계에서 가장 기대되는 게임 아이피 중 하나인 지티에이 육가 반복적인 연마에 필요한 모든 자본을 갖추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록스타는 콘솔 버전이 완전히 안정화된 후 피씨 포팅을 시작한다는 보수적인 전략을 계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전 게임의 피씨 버전은 모두 지연을 통해 이미지 품질과 콘텐츠 최적화를 달성했습니다. 예를 들어 지티에이 오의 피씨 버전은 궁극적으로 콘솔 버전보다 더욱 정교한 조명 효과와 모듈 지원을 달성했습니다. 피씨 버전이 지티에이 육이 궁극의 형태를 선보일 것이라는 점은 예상할 수 있지만 긴 대기 기간은 여전히 플레이어 커뮤니티를 딜레마에 빠뜨립니다. 한편으로는 콘솔 플레이어가 이천이십육 년에 차세대 오픈 월드를 가장 먼저 경험하게 될 것이고, 반면 피씨 플레이어는 포케이 레이 트레이싱과 같은 최고 기술이 적용된 전체 버전을 즐기려면 이천이십팔 년까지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크로스 플랫폼 시간 차이 전략은 락스타가 하드웨어 적응에 대한 궁극적인 추구를 반영할 뿐만 아니라 업계 거물로서 사업 리듬을 통제하려는 고의성을 드러냅니다. 결국 어떤 제조업체도 엄청난 아이피의 피씨 버전을 최대 이 년이나 연기할 용기가 없습니다.
최근 락스타는 지티에이 육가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육일로 연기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플레이어들은 실망감을 표했고 많은 주주와 투자자들의 감정도 영향을 받아 Take-Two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이에 대해 Take-Two의 씨이오인 스트라우스 젤릭은 주주들의 우려에 답하기 위해 회사 투자자 관계 웹사이트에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젤릭은 록스타 팀이 지티에이 육 개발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 창의적인 비전을 완벽하게 실현하도록 전폭적으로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지티에이 육가 플레이어의 기대를 뛰어넘는 획기적인 블록버스터 엔터테인먼트 경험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젤릭은 회사가 게임 출시일 조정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전 세계 플레이어들이 게임에 기대하는 엄청난 기대를 이해한다고 말하면서 Take-Two의 탁월성을 향한 헌신은 변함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회사가 계획대로 제품을 출시함에 따라 회사가 수년간 성장하고 주주들에게 더 큰 가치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지연으로 인해 많은 플레이어가 불만을 표했지만 이제 비교적 명확한 출시 목표 기간이 생겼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육일입니다. 물론 이 날짜가 연기될 가능성도 여전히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